자, 오늘 에스오에스랩이 3% 정도 반등이 나와줬는데 지금 모습이 굉장히 심상치가 않아요. 상장된 이후로 제대로 된 반등 한번 못 이끌어내고 주주분들 많이 스트레스 받으셨을 텐데, 자, 여기에서 그동안 하락을 하다가 저점을 찍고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반등을 만들어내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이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으로 어떻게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지 그 방법까지 모두 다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 현대차 자율주행 파운드리가 본격화되면서 라이다 공동개발 이력이 있는 에스오에스랩이 주목을 받기 시작을 했는데, 그러니까 상장 이후부터 제대로 된 반등이 안 나왔던 게 이 자율주행 테마가 그렇게 많은 주목을 받지 못했단 말이에요. 하지만 지금부터 조금씩 달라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동안 시장이 하락을 하면서 떨어진 것도 있지만 사실은 그동안 제대로 된 반등을 못 만들어냈던 이유 중 또 하나가 이 보호예수 물량이에요. 그러니까 신규 상장 종목들은 항상 보호예수 물량을 가지고 있는데 이 물량들이 풀리면 시장에 나올 것이 우려돼서, 그로 인해서 주가 하락이 우려돼서 미리부터 선반영돼서 빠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게다가 에스오에스랩 같은 경우에는 1개월 보호예수 물량도 그렇고 3개월 보호예수 물량도 그렇고 그 양이 상당하단 말이에요. 1개월 보호예수 물량이 20%가 넘고 3개월 보호예수 물량도 17% 정도가 되다 보니까 이러한 물량들이 시장에 나온다라고 했을 때 당연히 주가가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본격적인 반등이 나온 것도 3개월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는 날짜가 9월 25일인데, 자, 이 물량이 풀린다라고 했을 때 추가적인 하락이 예상되기 때문에 사실 세력들 입장에서 여기서 추가적으로 빠진다라고 하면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반등을 만들어낸 다음에 다시 주가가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만 하면 나중에 다시 한번 끌어올릴 때 세력들이 더 많은 돈을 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중간에 한번 이렇게 띄워줌으로써 이 주가 관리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그 말은 지금이 9월 달이니까 9월 25일에 이날 전까지 주가가 하락을 한다라는 것이고, 뭐 적어도 11일까지는 어느 정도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 이후부터는 하락 가능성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미리부터 준비를 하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일단 지금은 상승을 만들어 낼 거니까 이 종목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한 확실한 가이드라인을 갖고 여러분들이 대응하는 게 좋겠죠. 자, 지금 굉장히 분위기가 좋은 게 시간 외로 지금 7%나 상승을 하면서 과연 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한 기대감을 많이 갖게 만드는데, 자, 그래서 제가 이런 흐름을 보고 어제 11시 52분에 에스오에스랩 7,400원 이하로 매수해라라고 미리부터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말씀드렸던 이유가 있는 거예요. 보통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기 전에 이러한 흐름들을 보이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미리부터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이 종목이 이렇게 갭상승으로 시작을 했을 때 그때 따라 들어가려고 하면 늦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리 이렇게 소강 상태에 있을 때 여러분들이 들어가셨다가 나중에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 그 수익을 고스란히 가져가시라고 미리부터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이 수익 타점을 잡아 가시려면 이렇게 미리부터 들어가실 필요가 있고, 이러한 내용들은 제가 영상을 통해서 전달드리는 게 제한되다 보니까 이렇게 텔레그램 통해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 방 참여하실 분들은 010-7425-0506 제 번호로 초대라고 남겨주시면 이 초대 코드 전달 드릴 예정이거든요. 자, 오늘도 이렇게 추천주들이 급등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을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 계속해서 가져갈 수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지금부터 챙겨 가셔야 돼요. 그리고 오늘 종가 베팅주로도 이렇게 SY스틸텍 4,600원 이하로 매수해라 라고 2시 52분에 전달 드렸는데 그 뒤로 바로 상승이 나오면서 3% 이상의 수익을 안겨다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올라온 종목들만 해도 이렇게 많아요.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올라갈 때 무리해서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안정적으로 움직일 때 미리 들어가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타점이니까 함께 하실 분들은 저한테 초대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자율주행 테마가 이제 곧 테슬라에서 이 로보택시가 공개되면서 다시 한번 돌풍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때는 3개월 보호예수 물량이 풀린 이후기 때문에 얼마든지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다만 지금 당장은 이렇게 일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적절하게 올라가는 구간에서 수익을 만들고 그리고 떨어지고 난 다음에 싼 가격에 다시 한번 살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번 상승이 어디까지 나오냐라고 봤을 때 기존에 밀렸던 구간, 저항선 구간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기존에 밀렸던 구간이 해당 구간 여기인데 이 가격이 대략적으로 8,700원 정도가 돼 보여요. 그래서 8,700원에서 일단 밀릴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여기를 뚫고 나면 그 다음에 저항선이 형성되어 있는 구간이 여기 11,000원 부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순차적으로 올라갈 거니까 이번에 반등의 목표가 여기까지인지 여기까지인지는 여기 구간에 도달을 해봐야 그때 다시 한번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좀 더 상황을 지켜보다가 여기까지 올라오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홀딩을 해야 될지 매도를 해야 될지 다시 한번 전달을 드릴 거니까요. 장중에 이렇게 함께 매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010-7425-0506 제 번호로 초대라고 남겨주셔야지 여러분들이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수익을 낼 수 있는 타점들을 잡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본격적인 반등은 10월 이후부터 진행될 거니까 그때까지는 여러분들이 지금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기 전에 한 번에 올라갔다 떨어지는 이러한 상황을 적극적으로 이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 보시면은 흔해요. 생각보다. 이 LS머트리얼즈라는 종목도 6개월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기 전에 한번 이렇게 반등이 나왔다가 떨어지는 사태가 발생을 했는데, 이게 주가 관리를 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세력들이 이런 걸 이용을 합니다. 그리고 LS머트리얼즈 뿐만 아니라 두산로보틱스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6개월 보호예수 물량이 풀린 날짜가 이날이었는데 그 전에 한번 반등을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주가가 하락을 하잖아요. 그래서 에스오에스랩 주주분들도 앞으로 이러한 흐름에 맞춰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매매 타점 계속해서 잡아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쭉 여러분들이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지 저희 채널도 성장을 할 거니까 함께 가보자고요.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지금 제 채널에 많은 구독자분들이 늘고 있는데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의 의미를 전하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다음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010-7425-0506 제 번호로 정답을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자, 정답을 남겨주신 분들한테는 두 가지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을 현재 교보문고에서 13,500원에 판매하고 있지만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전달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무료로 받아갈 수 있게 이 책 드릴 예정이고요. 자, 책 내용이 어떤 것이냐 궁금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 매매 원칙부터 주식 차트 보는 법, 그리고 종목 선정부터 앞으로 어떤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야 될지 그 전략까지 정리해서 만들어둔 책입니다. 그리고 직장인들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이렇게 저만의 노하우를 집필을 했는데 지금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게 아니라 제가 이게 새로 개정판을 만들어냈어요. 그러니까 뭐 책 내용이 시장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제 노하우가 늘어남에 따라서 그 내용들을 추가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것보다 좀 더 내용이 추가됐으니까 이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하신다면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 중인 종목인데요. 자, 현재 2차전지 관련주들이 순차적으로 랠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연초부터 엔캠부터 시작을 해서 에코엠드림, 뭐 중앙첨단소재, 대주전자재료, PNT 이런 종목들이 바닥에서부터 2배 이상 올라왔는데 그 다음 주자로 가장 가능성이 높은 종목, 자, 이 종목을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겠죠. 지금 현재 생산 능력 확대 및 추가 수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 충분히 그때부터 랠리가 시작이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여러분들이 현재 저평가 바닥 구간에 있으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미리 매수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뭐 에코프로나 뭐 포스코나 이런 종목이 아니라 아직까지 주목받지 못한 저평가된 종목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미리 매수에 들어가서 이 종목이 2배 이상 오르면 그때 가면 늦으니까 이 종목 미리부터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잡아가시기 바라고요. 뭐 이 종목뿐만 아니라 한 가지 종목이 더 있어요. 지금 강남 큰손들이 매집 중인 바이오 종목입니다. 지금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이 됐는데 보통 바이오 종목은 가장 중요한 게 돈을 버냐 안 버냐, 거기에 따라서 앞으로의 방향성이 결정될 수밖에 없어요. 단순히 뭐 실험만 하고 임상만 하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실제로 돈을 벌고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뭐 앞으로 나온 일정에 따라서 충분히 주목을 받으면서 급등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현재 바닥 구간부터 같이 매집에 들어가자라는 거죠. 그래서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010-7425-0506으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뭐 기프티콘 이런 것을 드릴 수도 있지만 이렇게 일회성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이 같이 성장해 나가고자 고기 잡는 법을 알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이런 선물들을 준비를 했고, 지금 여러분들이 손실을 보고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다른 선택을 하면 다른 결과가 따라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하는 다른 방법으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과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제 채널 아직 시작은 미약합니다. 하지만 그 끝은 창대할 거니까 여러분들의 수익도 아직은 미약할지라도 앞으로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 그 끝이 창대해질 겁니다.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